근데 굉장히 빨로 어, 지금 할수 있는 머리 업글 어설트롬 머리로 해주고 몸체, 어설트롬 몸체 지금이 제일 좋다 양산형 대용량 대용량 장갑. 허어. 대용량 장갑. 허어. 추가 몸체 개조 없음. 자물쇠 따기 모듈. 어? 자물쇠 따기 모듈? 해킹 모듈. 허어. 치료. 야. 새탁기로들 어, 둘다못 하나? 아, 하나만 하나 해야 돼? 아. 아, 하나밖에 못 하네. 아. 새 오토메트론. 어, <laughs> 새 오토메트론도 만들 수가 있어요. <laughs> 아이 이곳을 기계로 다 채울 수 있다는 거 아니냐? 근데 프로텍트론 밖에 못만들잖아나 지금 어썰트론 나중에, 나중에 하자, 나중에. 로봇 퍽 같은 거 많이 찍은 후에, 그때 합시다. 설계도 같은 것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 그지? 에이다? <laughs> 내가 그 다리 그거, <laughs> 그, 줄라, 그, 다리가 좀, <laughs> 뒤뚱뒤뚱 뛰어오는 거 봐. 졸라 귀여워, 진짜. <laughs> 야. 앞으로 넌내 동료다! 가자! 나 제너럴 아토믹스에 한번 가본적 있거든 옛날에 자물쇠 따는거는 별로 안어려운데 해킹하는게 졸라 귀찮았는데 앞으로는 이한테 맡겨야겠어 음 노심냉각 상태에 들어가는데 그렇구만 달리기는 일직선으로밖에 못 뛰나봐요. 어우, 얘가 느리긴 한데 잘 쫓아온다 근데. 얘만 만든 는 홀로 테이프같은 것도 주웠는데 자랍 막아내세 메모 메카니스트가 평화를 가지러왔다고 Oh 아... shit. 어, 우와, 세세세세 세. 어, 우와 졸랐어 And they will not rest until the Commonwealth is saved. Together we will restore justice and bring about the dawn of the Union. Ada, hey, what can I do for you? Go over here. I'll get it done. Head over there. I'll take care of it. Ada, go, go, go. 에이드만 있으면은, 어, 쉣, 쉣, 쉣. 와, 졸라 아파. 와. 너무 세다, 진짜로. 한번 제대로 떠야겠다. 열어 t 비빅. 근데 안 고쳐주면 평생 고장난 대로 있는 건가? 죽어. 와. 왜, 왜, 왜안 쏴져? 왜? 왜안 쏴져? 왜? 왜, 왜 공격이 안 되죠? 와, 이거 파워 한번 입고 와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와. 와, 너무 세다, 진짜로. 그리고 나 공격 안 되는 거 무엇? 똑바로 못 만들었냐? 오오오오오우 워워워워워워 어어 이런식으로 퍽을 추가하는거구나 얘네를 부수면 부술수록 더 새로운걸 많이 얻나봐 고철봇 안보인다 야 와우 wow. 이거 좋은데요? <laughs> 어야야야야야 기다리면 이다 자동수리 되나? 자동수이 된다. 뭐야 자동수이 되잖아. 으썰트로 몸매 아니 몸체. 어. 자. 아니 왜 떨어졌냐 나. 쉬. 어데와와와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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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근데 이거 탄나 탄을 많이 안 쟁겨놨는데 지금. 600발이면 몇번싸면 금방 사라질 것 같은데 이거. 어딨어 지금 먹을 레이더가 안 보여. 어, 레이더 왔다. 레이더 왔다. 이더 왔다. 이동해. 이동 못 하냐? 게임. Right 공격해 공격해봐. 저 공격도 못해? 뭐야, 에이다. Hey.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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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왜, 에이다. Wait there. You, Come on, decision. over here. Go check that out. I can't do that. 왜? Check it out. That's not going to happen. 왜? 야, 너 해킹 모드 잘하 줬잖아, 내가. h hey. e Yes? y sir? Take a look. No, that's not possible. 아니, 왜? Got it. Okay. 아니 뭐야? 그럼 뭐호 하... 해킹 해킹 그거는 안 돼? 어? 해킹 그건 아니야? 뭐 다른 거야? 대체 이거 말고 해킹할 게 대체 뭐가 있죠? Hey. Grab that. 또 잡는 건 잘하네. 공격해! 공격해! 오호! 돌리고 돌리고! 업큐! 야열열발다 막아버리냐? 큐리 a <laughs> 아야 아야 야야 에이다 둘이 둘이 아니아아아야 아니야 y ay, ay, 낭비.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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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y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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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촐봇이랑에이랑 싸워도 전혀 안 꿀려고 여기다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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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공해해격해 y e s 어설트론 뭐, 다리는 없니? 음. m m 이리. t o 이동하는 거 졸라 이동하는 게 극혐이네. 솔직하게 얘기하면. Go g yeah, 얼마나 다가져지야너 <laughs> 혹시 에이다 혹시 내가 혹시. <laughs> anything useful. But I d a 지 너무 많을 땐 얘한테 좀 주면 돼요. 편하다야. 이 음새 하나 가져가시고, 이거 잡동사니 모둠기기를 얘한테는 못쓰나? 잡동사니 모둠기기를 쓰고 싶은데, 얘한테 음, 로보 브레인 몸체, 로봇 쓰리트, 로보로보 로봇. 로봇, 로봇, 로봇. 음, 그냥 이거 내가 가지고 있어야지. 음, 아까부터 쟤 뭐라 뭐라 그러는지 전혀 모르겠거든. 넌 아니, 소화기 야, 너 도대체 몇 개나 들수 있냐? 안전모요 뭐, 뭐야? 안전모를왜 쥐어넣었어? 의류안전모 뭐야? 버려. 반바지 뭐야? 버려. h e a d o v e r there. t 다 달아났는데 씨. 음, 보여? 너무 잘 보여. 아이. I'm apologies. I think I've lost them. Get into position. Certainly. Get into position. 너무 잘 보여. 뭔 문제여? 문 열기. 나 예전에 여기 완적 있나봐. 나 이거 열수 있는데. 잘안 보여. 뭐야, 너. 아파, 아파. 워워워워워워 o 어. 스팀팩. 톱. <laughs> 아니. 어. 아니 몸체. 죽어라! 다 빗나갔나요? 아니, 다 빗나갔나요? 그 많은 총알이? 데미지가 어떻게 하나도 안 달지? 다 빗나갔어? 그게 전부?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씨. 눈 앞에 있으니까 싸워. 어뭐야 어디갔어? 에이다. 저놈 내가 맞아. 충전하고 <목소리> <목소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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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니, 아 e 아니, 아 아니, 아니, 번니번니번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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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멍 아니, 아아아 아 진짜로. 다쳐 먹어라 시장. 와, 저렇게 빗나가는 것도 재능이다, 씨발. 일단 꽂고, 뛰고 다시 꽂고, 뛰어아아와와와와아 어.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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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잘못 들었어 또아 죽어! 와, 89%가 이렇게 빗나간다고요? 엑스컴이냐고요, 진짜로. 아, 아 왜, 눈앞에 계세요? 진짜 이건 너무한다 알았어 이번에는 너무 잘 보여서 문제다 이 개새끼야 넌 저게 안 보이냐? 씨바 저 새끼들은 우리 존나 잘 보는데 넌 저게 안 보여? 마탱에 갔냐? 눈이? 어? 눈깔이 두 개나 달려있으면 마탱에 갔어? 프레이스턴이랑 똑같아 이 새끼가. <놀람> 다 처먹어라 이씨야. 라라라라 라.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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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아. 안 보이냐고 진짜로. 쟤는 졸라 잘 보이나 본데 너? 에이다 그래도 뚝배기 터진다 진짜로다가 어? 그래요. 네눈 앞에 있는데도 놓치죠.